안녕하세요. 저는 몸이야 대표 윤민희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운동의 가치를 비즈니스하는 피트니스 전문기업 BOK 주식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김복민입니다.
일단 바디코디 시스템 자체가 센터 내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휴대폰에서 어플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회원님들이 직접 수업 예약이 가능하세요. 그러다 보니 회원님들 예약률 자체도 높아졌고, 선생님들도 시간 타임별로 회원님이 언제 예약을 하셨는지 어플로 다 알림이 와서 굉장히 간편해졌어요.
고객들의 출입, 퇴실, 그 다음 매출, 그 정도는 충분히 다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데이터를 가지고 난 이후에 고객들이 얼만큼 입장을 했고 그 입장에 따라서 등록률이 어떻게 달라지고 이런 수치적으로 할 수 있는 평가 자료가 사실상 대한민국에서 있는 모든 프로그램 없었습니다. 근데 바디코디는 그걸 자체적인 프로그램에서 해결해주고,
바디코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회원을 검색했을 때 회원님에 대한 상세 정보들이 굉장히 상세하게 나와요. 그러다 보니까 차트를 일일이 뒤져봐야 되는 번거로움도 많이 사라졌고요.
근데 바디코디는 한 번이라도 우리 필라테스 스튜디오나 센터에 관심을 가졌던 고객들, 그 잠재 고객들에 대한 데이터를 평가를 하고 그 데이터들이 어떻게 유입이 되고 그분들이 어떻게 관심을 갖는 경로를, 근데 이것을 해결해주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은 대한민국에 하나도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
결론적으로 그런 잠재 고객에 대한 컨택이 훨씬 더 유리해지다 보니까 매출 증대가 일어났습니다.
오히려 이런 프로그램들이 일반적인 피트니스 센터나 아니면 필라테스 스튜디오에서 활용을 한다고 하면 아주 경쟁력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